안녕하세요 여러분, 둘째 딸입니다. 오늘은 좀 급하게 카메라를 켰는데, 왜냐면 제가 이제 급비를 받아서 오늘 단발로 머리를 자르러 갈 겁니다. 그래서 영상으로 남겨놓으려고 카메라를 켰어요. 제 머리가 지금 어디까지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이 정도? 이렇게 길었거든요. 얘를 풀면은 이 정도 됩니다. 이제 영상에서 긴 머리가 잘 어울린다고 하신 분들도 되게 많았고, 사실 저도 이제 긴 머리를 계속 이렇게 예쁘게 관리를 할 수 있으면은 긴 머리가 좋은데 제가 관리를 잘 못하다 보니까 그냥 정말 편의를 위해서 <laughs> 단발로 자르려고요. 그러면 여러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약 1년 반 정도 기른 머리를 싹둑 자르도록 할게요. 고고!
이거 가져가실래요? 머리 자르신 거?
<laughs> 아니요. 아니, 그건 필요 없어요.
아, 필요 없으세요?
<laughs> 네, 그냥 그 모습만 찍고.
아, 동영상은 필요하시고. 네. 머리숱이 너무 많아.
엄청 길게. 지금은 파마하고 있어요. 지금 중화제를 바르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저는 머리를 자르고 왔습니다. 어떤가요? 그냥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, 일단 저는 이렇게 머리가 짧아진 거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선생님께서도 제가 딱 얘기했던 만큼으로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. 이 헤어스타일이 저랑 어울리는 것과는 별개로 머리 스타일은 잘 나온 것 같고요. 이걸 이제 좀 잘 다듬어서 저의 머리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어색하긴 하네요. 짧아져서 손이 이게 없어진 게 되게 신기해요. 느낌이 좀 또 색다르네요. 그러면 저는 이렇게 머리를 잘랐고요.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네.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는 이 단발머리 얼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이만큼을 싹둑 잘랐습니다. 남편의 반응을 보도록 할게요.
남편은 저 단발머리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. 여보,
응,
머리 볼래?
봤어.
봤어?
여보, 아까 들어올 때.
봤어?
봤어?
어때?
이빠, 잘 됐네?
이뻐?
응.
잘 됐어?
시클 잘 걸렸어.
응. 시원해.
귀염귀염하네.
시원해.
이제.